자, 전산회계 2급 제 116회차 문제 7번 장부조회에 대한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알맞은 답안을 이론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 입니다. 자, 이 문제는요, 장부조회에 대한 문제인데요. 장부조회는 여러분들 전산회계 2급에서 이 5가지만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, 거래처 원장 또는 계정별 원장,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, 아, 계정 원장은 그 뒤에요. 아, 죄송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총계정 원장 또는 계정별 원장. 건수로 물어본다면 계정별 원장에서 보는 게 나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? 그렇죠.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일월계표. 그러니까 네 번째는 뭐예요? 재무상태표. 손익계산서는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안 나오나 보장을 못 드리는데 99.99% 안 나와요. 손익계산서는. 다섯 번째 뭐예요? 그렇죠. 현금 출납장. 이 다섯 가지만 숙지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게 첫 번째는요, 핵심 키워드를 파악을 해줘야 돼요. 자, 만약에 첫 번째 거래처에 대해서 물어본다라고 하면은 거래처 원장이고요. 그러니까 두 번째, 계정 과목에서만 물어보면은 총계정 원장이고요. 그럼 세 번째, 특정 월이나 그 다음에 키워드가 두 개인 경우, 그러니까 판관비하고 현금을 같이 물어본다라고 하면은 일월계표. 그러니까 네 번째는 전기에 대비하여 그 다음에 그 유형자산 장부금액을 물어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재무상태표, 그 다음에 뭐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뭐 물어볼 수도 있고요. 뭐 등등 물어볼 수 있어요. 재무상태표, 현금 출납장은 아무 얘기 없이 100% 현금만 물어보는 경우에요. 100% 현금만. 그래서 이런 경우에 다섯 가지다 라고 보면 돼요. 자, 어렵지 않죠. 그러니까 핵심 키워드만 알면은 장부조회가 어떤 건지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외울 필요는 없고, 아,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쓴다라고 보아주면 돼요. 이거는 실제 실무에서도 다 쓰는 방법 중 하나예요. 그렇기 때문에 1번은 어디예요? 그렇죠. 키워드가 여기죠. 기업 업무 추진비입니다. 이 뭐예요? 계정 과목이죠. 계정 과목이 물어보면 뭐예요? 총계정 원장. 물어보아 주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두 번째, 5월까지의 직원급여의 총 지급액은 얼마냐? 키워드 뭐예요? 직원급여. 뭐예요? 계정 과목에 대해서 물어보죠. 1번과 똑같죠? 뭐예요? 총계정 원장.
그 다음 3번. 6월 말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와 상호. 그 다음 외상매출금 잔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봐요. 키워드예요? 거래처예요. 어디예요? 거래처. 이렇게 찾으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그러니까 핵심 키워드만 알면은 어디 찾는지 다 알 수 있단 말이에요. 핵심 키워드를 잘 봐주세요, 공부할 때. 그래서 이 5가지 중에 세 문제가 나온다라는 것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은 이렇게 되죠. 자, 첫 번째 총계정 원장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총계정 원장에 자 클릭합니다. 자, 날짜 한번 봅시다. 자, 1번 상반기 중 기업 업무 추진비를 가장 많이 지출한 월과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. 자, 1에서 6월입니다. 자, 기업 업무 추진비입니다. 자, 비용에 대한 계정과목을 물을 때는 잔액을 보시면 안 됩니다. 절대로. 비용은 이것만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래서 기업 업무 추진비를 가장 많이 지출한 월은 언제예요? 그렇죠. 딱 봐도 정답이 보이죠? 언제예요? 그렇죠. 2월 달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얼마냐면은 152만원이다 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2번입니다. 5월까지의 총 지급액은 얼마냐? 똑같이 총계정 원장입니다. 자, 그래서 5월까지의 직원급여의 총 지급액은 얼마냐니까 5월 1일부터 5월 말까지 직원급여라고 치면 되죠. 안 나오죠? 그냥 급여로 치면 돼요. 근데 급여가 너무 많아요. 예, 801번. 예, 이렇게 하면 돼요. 선생님, 직원급여하고 급여하고 뭔 차이예요? 없어요. <laughs> 근데 이건 아셔야 되는 게 K랩은 급여가 직원급여하고 이게 임원급여하고 이게 통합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저 세무사무실에서 프로그램을 제가 K랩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K랩 프로그램 이렇게 돼 있고요. 도전에 해당하는 위하고 프로그램은요, 급여가 나눠져 있어요. 임원급여랑 직원급여 나눠져 있어요. 나눠져 있죠. 이렇게 보면 돼요. 자, 그래서 5월까지의 직원급여 총 얼마입니까? 라고 물어보니 얼마에 지급했어요? 그렇죠. 2,700만원 지급했다 라고 보면 돼요. 이게 총 지급액이죠. 다 준 금액이잖아요. 지급금액. 그래서 2,700만원 줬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자, 그래서 총 지급액은 얼마입니까? 라고 물어보니 2,700만원이라고 작성해 주면 됩니다. 이렇게 도와주시면 됩니다.
자, 그 다음 3번입니다. 6월 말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의 상호, 그 외상매출금 잔액은 얼마인가? 자, 아까 거래처라고 했었죠. 거래처 원장. 자, 클릭합니다. 자, 6월 말 현재라고 돼 있으니 6월 말 것만 해도 되고 1월 1일부터 6월 말 것만 해도 되고, 거래처가 누구인지 특정이 없잖아요. 그냥 엔터 엔터 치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를 이 잔액에다가 두 번 클릭하면은 이제 쪼매난 금액, 큰 금액 위주로 뜨는 거예요. 자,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와 상호, 그 외상매출금 금액은 얼마입니까? 라고 물어보니 다주상사 금액이 제일 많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거래처는 상호 어디? 다주상사. 그 다음에 잔액 얼마? 4,630만원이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자, 이렇게 다 했으면은 이론 문제 답안 작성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요. 2월에 152만원, 2,700만원, 여기 이제 거래처 대주상사 해가지고 4,630만원. 이거 입력 안 하고 퇴실하신 분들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꼭 입력하시고 꼭 나가셔야 돼요. 그러고 나서 답안 저장하면 되는데, 뭐 답안 저장은 제가 USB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C 드라이브에 딱 저장이 되는 거예요. USB가 있으면은 USB에서 딱 저장을 하면 되고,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문제 풀이 및 해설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. 전산회계 2급 합격률은 51.85%입니다. 자, 녹화는 11월 2일에 진행을 했고요. 여러분들 올해 마지막 시험 12월 달 시험입니다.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뭐 한 달이라는 시간이 좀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한 만큼 문제는 배신하지 않습니다. 그렇다고 기출문제만 풀어서 장땡이냐? 사실 이제 전산회계는 그렇게 통하긴 하지만 전산세무는 그렇게 통하진 않죠. 잘. 그렇기 때문에 응용도 하고 그 다음에 기본서 강의도 보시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 전산회계 1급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과 꼭 합격을 기원합니다. 자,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. 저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다음 전산회계 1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매우 감사합니다.